플라스틱 과다 사용으로 인한 환경 파괴 문제가 엄청나게 심각합니다. 다큐멘터리들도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이대로 쭉 간다고 하면 2050년이 되면 바다에 물고기보다 플라스틱이 더 많을 거라는 전망이 나올 정도입니다.
와, 정말 심각하네요. 플라스틱 하나가 썩는 데 걸리는 시간이 500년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모두 의식적으로 이 플라스틱 사용을 줄여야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요, 싱가포르의 한 대학에서 이 플라스틱을 이용한 친환경 물질을 만들어냈는데요. 바로 에어로겔이라고 하는 겁니다. 방수, 단열은 물론이고 불에 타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정말요? 그럼 활용도가 정말 다양하겠는데요. 플라스틱 쓰레기 걱정도 좀 줄 것 같아요.
그런데요, 이 에어로겔이라는 게 다른 물질과 잘 섞이지 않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품화가 되기에 굉장히 힘들었었죠. 그런데요, 대한민국의 한 중소기업에서 이 에어로겔을 이용한 친환경 단열재를 생산해 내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요?
네!
궁금한데요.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간편함과 편리함 때문에 해마다 늘어나는 플라스틱 소비량. 이로 인한 환경 파괴 문제가 전 세계적으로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다. 그런데 싱가포르에서 폐플라스틱을 이용해 단열성, 방수력 등이 뛰어난 신소재 개발에 성공했다. 미래 신소재라고 불리는 에어로겔을 이용해 친환경 단열재를 제조하고 있는 국내 기업을 만나보자. 경기도 안산에 위치한 이 기업은 얼마 전 현존하는 최고의 단열 소재라 불리는 에어로겔을 활용해 다양한 형태의 친환경 단열 제품을 개발하고 상용화에 성공하면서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저희 익스톨은 1996년 창사 이래 반도체 및 전자부품의 표면처리 약품을 개발 생산하고 있는 전문 기업으로 전자부품 표면처리 국산화라는 가치 아래 꾸준한 연구와 개발을 주력하고 있습니다. 주력 사업으로 반도체 및 전자부품 등에 사용되어지는 화학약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최근 제2의 도약을 위해 에어로겔이라는 첨단 물질을 사용한 기반 기술을 확보하였으며, 이를 통해 단열재 사업을 시장에 선보일 계획입니다.
미래 신소재라 불리는 이 에어로겔은 친환경적이고 단열성, 방수력, 내구성 등 매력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제품화하는 것이 쉽지 않다고 한다.
에어로겔은 누구나 탐낼 만한 소재지만 이를 다른 소재와 혼합해 상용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물과 혼합했을 때 에어로겔 성능이 구현되지 않아 사용을 하지 못했고, 사용할 수 있는 용제도 너무 제한적이어서 에어로겔 특성과 성능이 구현되는 제품을 만드는 데 큰 어려움을 겪었지만 3년간 집중 연구 개발을 통해 에어로겔 분산 기술을 확보하였습니다.
3년간의 노력과 집념으로 탄생한 기업의 단열재는 얇은 두께로 시공이 가능해 기존 단열재가 차지하는 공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 또한 우수한 단열성과 내습성을 자랑하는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사회적으로 지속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화재 안전성을 확보했고, 사람에게 유해한 VOC, ROHS, 할로겐 물질 등의 방출이 없는 재료로서 친환경적인 무기단열 제품입니다. 더불어 외부와 실내 온도 차이로 발생하는 결로와 곰팡이 발생을 방지할 수 있고 사용자의 건강을 생각하는 착한 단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단열 성능을 알아보기 위해 가열판의 한쪽에만 단열재를 올려놓고 각각의 온도를 측정한 결과 약 30도 차이를 보였다. 단열성, 안정성 등 제품의 우수한 성능으로 국제공인기관의 엄격한 시험 인증에서도 합격점을 받았다.
공인시험평가 기관을 통해 제품의 성능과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VOC는 휘발성 유기화합물로 인체에 유해한 성분인 제품으로부터 방출되는 것을 말하는데, 에어로픽스의 경우 방출량이 매우 적어 안전하며 우수한 열전도율 효과로 뛰어난 성능을 검증받아 최근 건설 현장, 인테리어 및 하자 보수 현장 등 결로 방지 단열 시공업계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예, 저희 히트캅 제품은 다양한 형태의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그 에어로픽스 제품과 같은 점토 형태의 제품이 있고, 그리고 현재 찰흙과 같은 이런 다양한 제형을 가진 클레이 제품, 그리고 이 에어로겔을 가지고 만든 시트 제품, 이 시트 제품을 가지고 만든 자켓 제품까지 제품을 다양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현장에 맞는 제형으로 다양한 부위에 시공을 하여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제품 외에도 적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품을 개발하고 있으며 다양한 분야에서 고객의 니즈에 맞추어 최적화하였습니다.
기업은 차별화된 친환경 단열재 제품으로 국내 대기업의 반도체 라인, 원양어선 냉각 공급 라인을 시공하는 등 성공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고 있다. 향후 해외 진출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글로벌 메이저 소재 기업처럼 키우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한다면 매출 1조 원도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격변 속에서 익스톨은 다변화된 소재를 개발하고 차별화된 기술로 독보적인 제품 생산과 혁신적인 솔루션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아갈 것입니다.
자체 개발한 에어로겔 분산 기술로 다양한 형태의 단열재 제품을 생산하며 단열재 시장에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있다.